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CitrixKorea에서 네트워크 SE를 담당하고 있는 황선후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Citrix ADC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SaaS 기반의 차세대 어플리케이션 딜리버리 솔루션인 시트릭스의 App Delivery Security Service, 줄여서 Citrix AD&S Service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itrix AD&S Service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어플리케이션의 인프라, 보안의 인프라가 지금 과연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비스를 제공받는 사용자의 경험은 비즈니스의 수익과 직결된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이건 단순하지만 굉장히 근본적인 메시지인데요. 사용자의 경험을 저해할 수 있는 요인은 굉장히 다양하게 존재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의 장애나 지연이 발생하는 것도 물론 포함되겠고요. 프로모션이나 이벤트 같이 트래픽이 갑자기 몰려서 서버의 용량이 부족해져서 이 서비스의 대기 시간이 많이 늘어난다든지, 아니면 사용자에게 보다 개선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 새로운 서비스를 빨리 런칭해야 되는데 이걸 또 얼마나 빨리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이 모두 사용자의 경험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용자의 경험을 높여주기 위한 방법으로 저희는 인프라를 클라우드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로 전환하면서 하나의 서비스 provider만 이용하는 게 아니고 클라우드를 다중화해서 멀티 클라우드 환경으로 갈 수도 있겠고요. on-prem 환경과 믹스를 해서 하이브리드 형태로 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클라우드로 전환하면서 인프라 환경이 다양해지니까 그만큼 복잡해지고 있다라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인프라가 복잡해지면서 관리자분들 입장에서는 이 복잡한 인프라를 어떻게 하면 더 단순하게 관리할 수 있을까? 자동화가 참 좋은데 이걸 어떻게 쉽게 구현할 수 있을까? 뭐 이런 변화된 요구사항들이 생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보안 인프라도 같은 맥락에 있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의 인프라가 다양해졌기 때문에 그 안에서 돌아가는 보안 인프라 솔루션도 인프라들의 종류와 특성에 따라서 다양해진다라는 같은 맥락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클라우드의 전환이나 보안 솔루션의 어려운 상황들은 그래도 저희가 관리할 수 있는 영역 안에 있는 일이니까 비록 복잡하고 좀 불편하더라도 어떻게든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인터넷 구간은 관리 영역 밖의 일이거든요. 이 관리 영역 밖에 있는 인터넷 구간에서 장애나 지연 같은 문제들이 있을 때 손쓸 방법이 없을 수도 있지만 사실 쉽게 알기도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블라인드 스팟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다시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인프라가 클라우드로 전환되고 이 클라우드도 이중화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인터넷 구간을 사용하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이 블라인드 스팟이 훨씬 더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엔 인터넷 구간에 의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이는 곧 사용자의 경험을 저해할 수 있고, 이는 곧 비즈니스의 수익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인프라의 상황이 변하고 있고 이에 맞춰서 요구사항도 같이 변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요구사항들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일단 복잡한 인프라를 단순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수동적인 운영에서 보다 자동적인, 자율적인 운영 방식으로 요구되고 있습니다. 사용자의 경험을 저해할 수 있는 인터넷 구간이 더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미 정해진 고정된 서비스 경로가 아닌 그때그때 인터넷 구간의 상황에 맞게 지연이 없는 지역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필요가 있다라고 요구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의 니즈를 맞추기 위해서 정책들을 설정할 때 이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세부적인 정책보다는 이 관리자의 의도를 기반으로 하는 보다 심플한 정책 구조가 요구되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관리 주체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다양하고 복잡한 인프라를 정책을 운영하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관리하는 것을 최소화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 제공업체가 직접 관리를 해줘야 된다라는 요구입니다. 그리고 인프라의 상태 정보를 단순하게 인지만 하고 분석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 정보들을 끊임없이 학습하고 이 학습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동으로 필요한 정책들을 반영시키고 지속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요구입니다. 다음은 troubleshooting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이슈가 생기게 되면 그 원인을 찾아야 되고 해결 방법을 찾아서 그걸 실행에 옮기기 위한 작업들을 진행하는 일련의 복잡한 과정과 많은 시간이 소요되게 마련인데요. 이걸 시스템이 알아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되는 요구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라이센스 정책에 대한 내용인데요. 뭐 상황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클라우드 환경에서 보다 적합한 쓰는 만큼의 비용을 지불하는 라이센스 모델이 지원되어야 한다라는 요구입니다. 자, 이렇게 변하고 있는 요구사항들을 시트릭스의 App Delivery Security Service, 즉 AD&S 서비스가 그 해결책을 마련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는 진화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의 인프라 환경에 맞게 보다 손쉽게 ADC를 관리해 드릴 수 있고 사용자의 경험을 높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SaaS 기반의 차세대 ADC 관리 서비스입니다.
디지털 경제 시장이 급변하고 있고요. 한층 복잡해진 어플리케이션의 인프라 환경에서는 비즈니스의 요구사항들이 생겼을 때 더욱더 민첩하게 이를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민첩하게 요구사항들을 충족시키려면 이에 대한 대응 방안을 획기적으로 간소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는 비즈니스의 요구사항들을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의도 기반으로 ADC를 관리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관리자가 의도를 정의하면 그 의도가 정책으로, 설정으로 반영이 되고, 정의된 의도가 변하지 않는다면 그 의도에 맞는 정책을 지속적으로 관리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다양하고 복잡한 일들을 보다 빠르고 손쉽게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가 지금까지는 이 클라우드 인프라의 ADC를 구축하려면 이 복잡하고 반복적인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문제가 있다든지 하는 이유로 시간이 소요되거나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클라우드 인프라의 ADC를 구축하는 과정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먼저 ADC의 용량을 결정해야 되겠고요. 또 어떤 ADC 라이센스를 적용하는 게 적합할지 고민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Route 53 같은 DNS 서비스를 등록한다든지 auto-scale을 구현해야 되고, auto-scale에 관련된 그런 정책들을 정해야 된다든지, 그리고 이 요구사항들이 또 변하면 또 이 단계를 반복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Citrix AD&S 서비스를 이용한다면 관리자가 정의한 간단한 의도에 의해서 이 세부적인 과정들이 자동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복잡성을 해소시켜줘서 human error를 최소화할 수 있고 보다 신속하고 간편하게 구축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SSL에 대한 보안 정책을 의도 기반으로 진행하는 경우인데요. 먼저 SSL 보안에 대한 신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면, 아무래도 SSL은 암호화 프로토콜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가장 널리 알려진 암호화 방식이기 때문에 이 끊임없이 취약점이 발견되고 또 새로운 방식의 암호화 기법이 추가되기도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SSL의 보안 수준을 항상 A+로 유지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은 상당히 번거로운 일인데요. 이걸 하려면 기본적으로 SSL에 대한 권고사항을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할 거고요. 또 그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과 판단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항상이라는 기준이 있다면 상당한 노력과 시간이 소모되는 현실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 SSL 보안 정책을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에서 제공해드리는 의도 기반으로 정의만 하신다면 SSL 보안 강도를 항상 A+로 유지해야 한다라는 요구사항에 맞게 암호화 알고리즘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SSL 암호화 기법에 대한 세부적인 정책들을 자동으로 ADC 장비에게 반영시켜주게 됩니다. 또 특정한 암호화 알고리즘에서 취약점이 발견돼서 긴급하게 그걸 제거해야 한다면 관련된 정책을 자동으로 반영시켜주는 지속적인 관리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의도 기반으로 ADC를 보다 효율적으로 배포를 했고 서비스에 필요한 정책들을 적용했다면 이 배포된 서비스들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항상 지켜봐야 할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희가 지켜봐야 할 대상이 비단 ADC만 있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이 어플리케이션 서버부터 ADC를 거쳐서 사용자 구간, 즉 인터넷 구간의 상태까지 end to end를 모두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 사용자의 경험을 저해할 수 있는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이겠죠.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는 이런 저해 요소들을 없애기 위해서 항상 학습하고 그 학습된 데이터를 근거로 관리자가 정의한 의도 기반을 정책으로 적용해서 조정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서버의 경우에는 어떤 성능적인 문제이든 어떤 이유든 간에 평상시보다 응답 시간이 갑자기 현저하게 떨어지는 지연이 발생한다든지 평소에는 없었던 에러 코드가 발생하고 있다면 이런 상황을 관리자에게 단순히 알려주기만 할 수도 있겠지만 이 문제를 자가적으로 치유하기 위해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서버를 새로운 서버로 자동으로 대체할 수 있는 셀프 힐링이라는 기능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또 ADC 같은 경우에는 ADC의 CPU나 메모리 같은 리소스가 고갈될 거로 예상이 된다면 자동으로 그 ADC를 추가적으로 배포해서 ADC의 자원을 확장하거나 반대로 축소시키는 auto scale 기능을 자동으로 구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는 인터넷 구간에서 발생되는 지연을 감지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의 상태 정보를 가지고 사용자별로 가장 빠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지역으로 안내를 해서 사용자의 경험을 높일 수 있게 됩니다. 이 앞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 관리 영역 밖에 있는 인터넷 구간의 상태를 어떻게 알고 사용자에게 이 빠른 경로를 안내할 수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릭스는 Intelligent Traffic Management, 즉 ITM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기술이 어떤 기술인지 시간상 간략하게만 말씀드리자면 클라우드나 CDN과 같은 인터넷 구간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제법 볼륨이 큰 여러 서비스 제공 업체들과 일종의 그 협약을 맺어서 이 서비스들을 이용하는 사용자들에게 서비스에 접속할 때 걸리는 시간을 사용자 스스로 측정을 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이 측정된 데이터를 ITM이라는 기술에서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분석해서 인터넷 구간의 상태 정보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측정되는 데이터의 양을 말씀드리자면 우선 클라우드 사업자와 CDN 사업자의 서비스 네트워크를 포함해서 약 5만여 개의 서비스 네트워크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리고 하루 기준으로 약 10억 명의 사용자가 약 100억 개 정도의 측정 데이터를 만들어내고 이걸 ITM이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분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에서는 이 ITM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수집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GSLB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GSLB 솔루션의 가장 큰 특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사용자가 지리적으로 가까운 데이터 센터에 접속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곳에 지연이 발생하고 있다면 이게 꼭 최선이라고 볼 수만은 없습니다. 아무리 지리적으로 위치가 가깝다고 하더라도 시시각각 발생하고 있는 사실 저희가 알기 어려운 이 인터넷 구간에서의 지연으로 인해서 사용자의 경험은 저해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ITM 기술이 탑재된 시트릭스의 GSLB 서비스는 인터넷 상태를 잘 알고 있는 진정한 GSLB라고 감히 봐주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부가적으로 ITM에서 수집한 인터넷에 대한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 어플리케이션이 어디에 배포돼야 더 빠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지를 결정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어플리케이션이 서울과 런던에 배포되어 있을 때 평균 지연율이 395ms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미국과 시드니에 추가적으로 앱을 배포했을 때 그 지연율이 약 26%가 감소될 수 있다라는 내용을 보실 수 있겠고요. 또 여기에 동일한 조건에서 ITM 기반의 GSLB를 사용할 경우에는 약 47%의 지연율이 감소될 수 있는 화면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담당자분들이 이 어플리케이션을 어디에 배포해야 할지 더 이상 추측성으로 판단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죠. 다음은 보안에 대한 내용입니다. 인프라가 다양해지면서 이 인프라에 따라 보안 솔루션을 제각각 사용하게 되면 이 보안 정책들을 일관되게 운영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시트릭스의 보안 솔루션인 WAF, Bot Management, API Protection과 같은 보안 솔루션들은 하나의 싱글 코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인프라 종류에 관계없이 일관된 보안 정책들을 제공해 드릴 수 있고, 보안 정책을 빨리 처리하기 위해서 single path라는 아키텍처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서비스의 보안 정책을 반영할 때 서비스의 지연을 최소화할 수 있는 구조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에서는 보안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없이도 복잡하고 이런 어려운 그런 보안 정책들을 의도 기반으로 손쉽게 배포하고 이 보안 정책들을 지속적으로 관리해드리면서 reporting까지 해드리는 그런 기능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는 기본적으로 관리자에 의해 정의된 의도에 맞게 ADC 정책과 보안 정책을 지속적으로 시행한다라는 큰 꼭지 아래 항상 learning하고 항상 adapting하며 항상 protecting한다라는 키워드가 ADC 관리 서비스인 시트릭스 앱 딜리버리 보안 서비스, 즉 Citrix AD&S 서비스의 주된 세 가지 요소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기술적으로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Citrix AD&S 서비스의 아키텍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화면에서 보시는 빨간색 경계선을 기준으로 public cloud의 이 AWS 인프라가 데이터를 처리하는 영역을 맡고 있겠고요. 이 위쪽의 제어 영역에는 그 데이터 처리 영역의 resource들을 관리해주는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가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AWS와 연동할 수 있는 권한을 획득하는 과정을 거치고요. 그래서 클라우드의 resource를 제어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든 다음에 관리자가 ADC를 배포하겠다. 그리고 배포된 ADC에 서비스를 등록하고 비즈니스 needs에 맞는 의도를 정의하게 되면 이 관련된 정책을 자동으로 AWS 인프라에 전달을 해서 ADC를 배포하고 관리자의 의도에 맞는 세부 정책들을 자동으로 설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의도된 정책들이 지속적으로 관리가 되어지고 ADC로부터 트래픽 정보를 수집해서 자율주행하듯이 문제가 있는 서버를 재배치하기도 하고 ADC 성능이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늘려주기도 하게 됩니다. 사용자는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에서 만들어진 안정화된 서비스에 접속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 그림에는 AWS 인프라가 이제 하나만 나와 있지만 만약 이게 multi-site로 구성된다면 인터넷의 상황을 보다 정확하게 인지해서 사용자에게 더 빠른 최적의 경로를 안내할 수 있는 GSLB 서비스의 역할은 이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에서 직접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라이센스 정책이 어떻게 산정되는지 잠깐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AD&S 서비스에서는 GSLB를 구현하기 위해 처리되는 DNS 트래픽의 볼륨과 그리고 두 번째로 데이터 영역에 있는 ADC 장비들의 트래픽 처리에 대한 볼륨, 이 두 가지 트래픽 볼륨에 대해서 사용한 만큼 비용을 지불하는 consumption license 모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AD&S 서비스가 가지고 있는 옵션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Citrix Managed 옵션과 Self Managed 옵션인데요. Citrix Managed 옵션은 public 클라우드 환경을 위한 전용 서비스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모든 내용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Self Managed 옵션 같은 경우는 이번 분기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 옵션인데요. 이 self healing과 의도 기반 정책 등의 부분적인 기능 제한이 있긴 하지만 이 public 클라우드를 포함해서 private 클라우드, on-premise에 다양한 제품 형태로 배포되어진 시트릭스의 모든 ADC를 구독형 라이센스를 이용해서 관리해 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Citrix AD&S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관리 인터페이스 몇 개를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보고 계신 화면은 앞에 말씀드렸던 시트릭스의 ITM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수집한 인터넷 상태 정보를 가지고 앱이 배포될 최적의 지역을 추천해주는 화면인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의 앱을 사용할 사용자들의 지역에 대한 분포가 한국 사용자가 40%, 미국 사용자가 30%, 유럽 사용자가 20%, 기타 10% 뭐 이런 식으로 분포될 걸로 예상이 돼서 이 값을 입력하게 되면 인프라를 배포할 최적의 지역을 추천해주게 됩니다. 인프라를 한 개만 가져갔을 때의 최적의 지역과 지연 속도, 인프라를 두 개 또는 세 개를 가져갈 때 최적의 지역과 지연 속도를 제공하고 또 지연 감소에 대한 그런 benefit을 함께 제시해주게 됩니다. 또 관리자분들에게 이 선택지를 넓혀드리기 위해서 지연이 적은 top 10 지역에 대한 조합을 추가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런 추천된 지역이 단순하게 지리적 위치를 기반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시트릭스의 ITAM이 보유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지역을 추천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높은 신뢰를 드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AWS resource를 제어하기 위한 권한을 획득하는 과정입니다. 그냥 단 몇 번의 클릭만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손쉽게 이 과정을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방금 획득했던 AWS resource를 제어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AWS가 배포될 ADC가 배포될 AWS의 네트워크 목록을 불러와서 선택한 다음에 이 ADC의 네트워크 구성을 어떻게 할지 메뉴를 통해서 간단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DC를 서버와 같은 네트워크에 배포할 수도 있겠고요. ADC를 서버와 분리된 네트워크에 배포하기 위해서 AWS의 peering이나 Transit Gateway 목록을 불러와서 몇 번의 클릭만을 간단하게 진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ADC를 배포한 다음에 ADC에서 처리할 서비스를 등록할 때도 간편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DC의 웹서버를 등록할 때 이 AWS에 있는 웹서버의 instance 목록을 그대로 불러와서 선택을 하거나 AWS의 그 서버를 위한 auto-scaling 그룹이 있다면 그 목록을 그대로 불러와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SSL의 보안 강도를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SSL 암호화 방식을 수동으로 설정할 수도 있겠지만 SSL의 보안 강도를 항상 A+로 유지하겠다라는 의도 기반 정책을 활성화한다면 관리자의 의도에 맞게 자동으로 그 세부적인 정책들이 반영되게 되고 이후부터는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에서 자체적으로 높은 수준의 SSL 보안 강도를 지속적으로 관리하게 됩니다. 다음은 self-healing의 간단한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self-healing 정책을 간단하게 활성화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단순하게 reporting만 할 수 있는 옵션도 제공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는 총 3대의 서버를 운영하고 있네요. 그리고 그래프는 서버별로 응답 시간이 얼마나 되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평상시에는 서버 3대가 약 한 800ms 정도의 큰 변동 없는 응답 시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정보를 history 형태로 계속적으로 AD&S 서비스가 학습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가 서버 한 대의 응답 시간이 기존의 800ms에서 4000ms, 4초로 갑자기 증가를 해서 지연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서버 한 대가 사용자 중에서 약 3분의 1에 해당되는 사용자들의 경험을 저해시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저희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는 본격적으로 self healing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서버의 IP 끝자리가 187번인데요. 우선 지연이 발생되고 있는 187번 서버가 AWS EC2 instance 목록에 보이고 있습니다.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는 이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187번 서버 대신에 새로운 215번 서버를 재배치하게 됩니다. 물론 self healing의 모든 행위는 관리자에게 통보되게 됩니다. self healing으로 서버를 재배치해서 응답 시간이 평상시 수준으로 돌아왔고 사용자의 경험도 평상시 수준으로 돌아가게 되는 그 self healing의 결과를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어플리케이션의 통계나 분석 정보 그리고 보안에 대한 reporting을 제공해서 서비스 운영의 가시성을 확보해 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ADC를 가장 잘 아는 시트릭스가 ADC를 직접 구성하고 delivery 정책과 보안 정책을 알아서 잘 관리해 줄 수 있는 시트릭스의 AD&S 서비스를 통해서 사용자의 경험을 증대시킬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시트릭스 앱 딜리버리 보안 서비스 AD&S 서비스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